천칭자리 여러분, 시월에는 재정적인 압박이 심해져 긴급하게 자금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모아둔 돈이 없다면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해야만 하는데요. 그럴 때 진정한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나는 법입니다. 평소에는 당신과 친밀하게 지내며 밝은 웃음을 지어주던 사람들이 정작 당신이 손을 내밀 때는 너무나도 매정하게 등을 돌릴 수 있습니다. 이런 순간이 찾아오면 세상의 각박함을 체감하게 되고 왜 하필 내가 힘들 때 이런 일을 겪는지 스스로 자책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처럼 포기하지 말고 도움을 구해보세요. 계속해서 손을 내밀다 보면 결국 당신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이번 시기는 당신에게 진정한 친구와 그렇지 않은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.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을 기억하세요. 이 어려움을 통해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사람들의 속내를 파악하고 더 이상 가까이 할 필요 없는 인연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한편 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리한 대출이나 위험한 투자에 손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려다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자초할 수 있습니다. 빠른 선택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. 이번 시월에는 금전적인 위기를 통해 주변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진정한 우정은 어려운 순간에 나타나는 법이죠. 이 기회를 통해 오랫동안 곁에 둘 사람과 멀리해야 할 사람을 가려내고 진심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세요. 위기가 다 지나가고 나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던 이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꼭 전해주세요. 또한 이번 달의 경험을 발판 삼아 금전 관리의 중요성을 느끼고 다시 이런 위기를 겪지 않도록 대비책을 마련해 두세요. 오늘의 천칭자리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어려운 시기에도 당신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.